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전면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야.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반주에 맞추어 1절을 제창하시겠습니다. 이어서 순국 선열 및 호국 영령과 연제근 육군 상사님에 대한 묵령을 올리겠습니다. 일동 묵령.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김유석 학계관이 연제근 육군 상사님의 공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고 연제근 상사의 공적을 보고드리겠습니다. 고 연제근 상사는 1930년 1월 14일 충청북도 증평군 도안면 노암리에서 출생하였습니다. 1948년 국방경비대회 자원 입대 후 1949년 지리산 공비토벌작전에 참가하여 공비 9명을 생포하는 등 6.25 전쟁 이전부터 큰 공을 세운 바 있습니다. 연제근 상사는 6.25 전쟁 시 육군 제3사단 22연대 1대대 분대장으로서 형산강 반격작전이 성공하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이 전투 과정에서 꽃다운 나이에 전사하였습니다. 1950년 9월 15일 인천 상륙작전이 성공하자 국군과 유엔군은 낙동강 전선에서 일제히 반격작전을 감행하였습니다. 그러나 북한군의 완강한 저항으로 진출은커녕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연제근 상사가 속한 국군 제3사단도 북한군 제5사단의 완강한 저항으로 포항 형산강 일대에서 진출이 불가능하였습니다. 특히 형산강 북쪽 포항 효자동 일대의 북한군 진지에서 퍼붓는 맹렬한 기관총 사격은 형산강 일대를 돌파하고자 하는 국군 제3사단 22연대에 막대한 피해를 발생시키고 있었습니다. 이에 연상사는 12명의 특공대원을 결성해 9월 17일 새벽 4시경 형산강 너머 북한군 기관총 진지를 파괴하기 위해 선봉에 섰습니다.
대원들은 수류탄을 몸에 매달고 형산강을 수중포복으로 건너던 중 북한군의 공격을 받아 9명이 전사하였고 연상사 역시 어깨를 관통하는 총상을 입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상사를 비롯한 3명은 끝까지 돌진해 적의 기관총 진지에 수류탄을 투척하여 이를 완전히 파괴하였습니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적의 기관총 진지를 파괴한 다음 연상사는 적의 총탄에 맞아 21세의 꽃다운 나이에 적진에서 장렬하게 전사하였습니다. 비록 연상사는 장렬하게 전사했지만 고인의 희생을 무릅쓴 영웅적 행위는 22연대가 북한군의 방어선을 무너뜨리는 데 결정적으로 기여하였습니다. 또한 이것이 발판이 되어 국군 제3사단은 형산강을 넘어 북한군 5사단이 방어하던 포항지구를 수복한 다음 계속해서 반격작전을 수행할 수 있었습니다. 정부는 이러한 고인의 전공을 기리기 위해 1950년 2계급 특진과 을지 무공훈장과 화랑 무공훈장을 1956년에 무공포장을 추서했습니다. 비록 연상사는 꽃다운 나이에 조국을 위해 전투의 현장에서 산화하였지만 고인의 숭고한 희생정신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우리들 가슴속에 길이 길이 빛날 것입니다. 이상으로 고 연제근 상사의 공적을 보고드렸습니다.
다음은 헌화 및 분향이 있겠습니다. 먼저 전쟁기념사업회 박삼덕 회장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유족이신 연재훈 선생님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육군 참모총장을 대리하여 제52 보병사단 정철재 장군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국가보훈처장을 대리하여 서울지방보훈청 오진영 청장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충청북도 증평군 홍성열 군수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육탄용사 호국정신선양회 김정남 총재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독산연씨 대총회 연익흠 회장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육군 부사교장을 대리하여 김중성 원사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다음은 제3보병사단 22연대장을 대리하여 이진원 소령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끝으로 육해공군 부사관 예비역 총연합회 나순청 회장께서 헌화 및 분향을 하시겠습니다.
이외에도 기타 많은 분들이 헌화 등을 보내오셨습니다. 위 헌화는 현양 행사가 끝난 후에 추모 공간으로 옮겨 추모의 의미를 계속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연제근 육군 상사님에 대한 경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1월의 호국인물 연제근 육군 상사님께 대하여 경례 바로. 이상으로 1월의 호국인물이신 연제근 육군 상사님에 대한 현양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개별적으로 헌화 및 분향을 원하시는 내빈과 장병께서는 지금 단상 쪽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계속 방송에 보내고 있습니다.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 원주서 오신 우리 동지입니다.
참석하신 내빈께서는
장군님 인사 좀 드려. 전에 원주장 하십니다. <laughs>
옛날 여기 인사를 했습니다.
참석하신
예. 옛날 여기서 부장으로 근무했습니다.
아, 그러세요.
오늘 모셨습니다.
예, 예.
자, 왔으니까 뭐 헌화나. 예, 인사 올립니다.
아, 예, 예. 아, 예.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참석하신 내빈께서는 기념관 직원의 안내에 따라 웨딩홀 1층에 마련된 다과회장으로 도보 이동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이리 와.
나 여기 저기 정진태 장군님하고 사진 하나 찍어.
인사해. 새해 더욱 복 받으시고 또 많은 영 가시죠. 우리 법사님 어디 가셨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아니, 충성. 저 이따 저기 만찬장에 가서 소개해드릴게.
응.
있는 건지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저기 최명일 그 옆에 등급 맞췄죠.
아, 예.
이번에 이제 김정남
장군님, 가봐야 되면 가야 됩니다.
예, 예, 예.
같이 가.
네.
그래서
어? 여기서 한번 찍어? 어, 그래.
오케이.
이쪽에서 나오게 찍어요. 1월 여기.
하나, 둘. 그 옛날에 그 JP 계실 때 얼마나 고생했는데 표를 많이 못 만들어서 말이야. JP를 그렇게 만들고 말이야. 원인이 있어, 원인 책임이. 그래서 이렇게 사진 한번 찍어야 돼요. 평생을 응징해야 되니까. 그래서 유명한 분이야, 우리 김 선배님이.
아, 진짜 유명하신 분이에요.
JP보다 더 능력 있는 사람이에요.
아, 의지를 모아서 한번 다 해보자.
또 새로운 JP를 만들자고.
저 나오는 사진이
하나, 둘, 셋.
아니, 저리를 자, 새로운 역사를 위해, 자, 새로운 역사를 위하여.
네.
나라를 새로 만들기 위하여.
예.
반대하는 사람은 빼버리고. 박수.
자,
아, 형님 얼굴 유명한
아, 그래, 나 하나 주시오.
누가 안 나오는 얼굴
말 듣기를 어디로 가는데?
저기 갑시다.